요 허근이 오메가가 되니까 오메가 제곱에 오메가 더하기 1은 0. 요거 남기고 얘 넘기게 되면 1 더하기 오메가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되고 1 더하기 오메가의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요 정도에서 계산해 봅시다.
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에 1인데 오메가 오메가 곱하면 오메가 3승이 1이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되고, 여기도 오메가 제곱 오메가 제곱 곱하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 되고,
2분의 1.
요거 두 개 더하면 얼마?
음,
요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1이잖아.
네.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1이겠지.
1.
그러면 앞에 거 세 개 더하면 2분의 3이 되고,
10개 이상, 아, 12.
확인할 거는 4승부터 돌아오느냐인데 오메가 4승 더하기 1은 3승 1이니까 오메가 더하기 1이 되니까 처음 거랑 같아지고,
네.
오메가 5승 더하기 1의 1도
저도 오메가 제곱 더하기 1.
같아져서
2분의 1.
얘도 똑같더라. 2분의 3이 10개 있는 거지.
네. 15.